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프랑스 개발사 샌드폴 인터랙티브의 서른세 명으로 구성된 소규모 팀이 만든 턴제 알피지 게임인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의 올해 가장 큰 다크호스가 되었습니다. 앞에는 엘더스크롤 사 오블리비언 리메이크의 깜짝 공세, 뒤에는 게임 패스가 있었지만 게임의 첫날 판매량은 오십만 장을 돌파했고 스팀 온라인 최고 접속자 수는 칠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스팀에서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의 동시 접속자 수가 칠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네티즌 NikTek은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의 성과가 올해와 작년에 스팀에서 출시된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를 포함한 프랑스 게임 회사인 유비소프트의 모든 게임을 능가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유비소프트는 아직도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의 실제 판매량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NikTek은 유비소프트의 전 세계적으로 만 팔천 명의 직원과 막대한 자원을 보유하고 포에이 게임을 신중하게 설계하고 있지만 이 게임의 성능은 서른세 명으로 구성된 소규모 팀이 만든 턴제 알피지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더욱 충격적인 점은 샌드폴 인터랙티브의 씨이오가 실제로 유비소프트의 전직 직원인 기욤 브로셰라는 사실입니다. 최근 오스트리아의 비영리 디지털 권리 단체인 엔오아이비가 프랑스 게임 대기업 유비소프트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유비소프트의 어쌔신 크리드, 파크라이 등 게임 시리즈가 불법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독립형 게임이 온라인 연결을 유지하도록 강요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유 일반 데이터 보호 규정에 따르면 유비소프트는 최대 구천이백만 유로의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는데 이는 회사의 작년 매출 이십삼억 유로의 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 사건은 파크라이 플레이어가 유비소프트의 데이터 접근 요청을 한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유비소프트는 게임 시작 시간 및 기간 등 기본적인 데이터만 수집한다고 답했지만 엔오아이비의 기술 분석에 따르면 파크라이 프라이멀을 실행한 지 십 분 만에 게임 프로그램이 외부 서버와 백오십 개 이상의 연결을 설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조직은 필요한 범위를 넘어서는 이러한 데이터 전송을 비밀 감시라고 불렀습니다. 독립형 게임에 대한 의무적 온라인 검증에 대한 질문에 답변하면서 유비소프트는 이것이 게임 소유권을 확인하는 데 사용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엔오아이비는 플레이어가 스팀 플랫폼을 통해 구매한 게임은 별도의 유비소프트 계정을 연결하지 않고도 스팀 검증 시스템을 통해 승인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유비소프트에서 오프라인 모드를 지원한다고 주장하는 피씨용 유비소프트 커넥트 플랫폼의 경우 처음 사용할 때는 여전히 온라인에서 활성화해야 합니다. 유비소프트는 최종 사용자 라이선스 계약에 동의하는 플레이어는 플레이어의 게임 습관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제삼자 분석 도구 사용에 동의하는 것이며 개인정보 보호정책 약관에 따라 경험과 서비스 보안을 개선하는 데 사용되는 게임 데이터와 서비스 운영을 보장하기 위한 로그인 브라우징 데이터 수집이 허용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엔오아이비는 단순히 게임을 출시하는 것만으로는 이유엘에이에 대한 유효한 동의를 구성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수집된 하드웨어 정보, 아이피 주소 등은 개인정보의 범주에 속합니다. 필요한 범위를 넘어서는 데이터 처리는 불법으로 의심됩니다. 본 기사의 발간 시점까지 유비소프트는 이 문제에 대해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스위치 이에 대한 엔비디아 디엘에스에스 지원은 시스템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엔비디아 디엘에스에스는 이미 낮은 기본 해상도를 최대 천팔십 피까지 upscaling하여 인상적인 결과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술 전문 기업 디지털 파운드리는 최근 스위치 이와 첫 번째 게임에 대한 체험 보고서에서 스트리트 파이터 육의 스위치 이 버전을 체험해 보았습니다. 캡콤 알이 엔진이 이 콘솔에 적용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성능은 만족스럽습니다. 콘솔 모드에서 게임은 안정적인 육십 프레임을 유지하며 화면 디테일은 피에스포와 엑스박스 시리즈 S 버전과 비슷하지만 약간 간소화되었습니다. 더욱 눈에 띄는 점은 이 게임이 기본 천팔십 피에서 실행되는 것이 아니라 엔비디아 디엘에스에스를 통해 기본 해상도 오백사십 피에서 천팔십 피로 업그레이드된다는 것입니다. 그림은 여전히 선명하고 효과도 놀랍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육는 출시 당시 스위치 이로 출시된 유일한 인상적인 타사 포팅 게임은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확인된 게임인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 역시 스위치 이 하드웨어 텐서 코어에 맞춰 적용된 엔브이아이디아이에이 디엘에스에스 기술이 특정 버전을 활용합니다. 이 기술은 콘솔과 handheld 모드 모두에서 다양한 디스플레이 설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